요거면 되겠다. 코일 매트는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코일 매트 같은 경우
일단
지금 다 들어갔잖아요. 여기 털어보겠습니다.
네,
뭐 코일매트 같은 경우는 벌써 이 정도만 해도 안 떨어지고 다 들어가 있는데
안 떨어지죠. 힘도 안 들이고 팔랑팔랑, 예, 팔랑팔랑.
그냥 털면 돼요. 저 코일매트 쓸 때는 딴 데는 이제 별로 사람이 안 타니까는 이 운전석 여기만 이 발 뒤꿈치 닿는 데만, 예, 다 터졌어요.
맞아요. 거기만 패요. 맞아요.
오늘은 본투로드 메쉬 코일매트, 이게 확장형이에요.
네.
이 겉에 표면이 메쉬 표면, 그리고 이게 필라멘트사 구조로 돼 가지고 바닥 패널 이렇게 해서 3중 구조로 견고하여 오래 사용. 아니, 기존 거를 먼저 탈거를 해야지. 장판을 시공하고 그 위에다가 얘 순정 매트를 묶고 쓰셨는데, 얘 때도 너무 오염도 잘 되고
그냥 네. 일단 먼지가 너무 많아요.
먼지도 많이 나고, 이게 또 여름 되면 비 맞고 하면 다 젖잖아요.
네.
예.
맞아요.
오.
이 장판 시공을 해도 이게 딱 잘, 딱 떨어지게 맞네.
네, 다 놓아야지. 이게 처음에는 이제 돌돌 말려와 가지고, 예, 나중에 이제 시간 지나고 그러면은 이제 핏이 딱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네, 나중 되면 네, 맞아요.
지금도 잘 맞는 것 같은데.
네. 저 이걸 걱정했거든요. 이게 장판을 깔았을 때 얘가 슬라이딩이 잘 되냐 안 되냐 그것 때문에.
예. 이거 뭐 슬라이딩은 전혀 상관이 없는데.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엠보싱 작업이 돼 있고 그 위에다가 본투로드 메쉬 슬림 코일 매트를 깔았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걸 깔아도 레일에 간섭이 없어요. 일단 3열부터 하면은 그게 아닌데 <laughs> 옆에 건데. 예.
이게 전혀 간섭이 없어요.
예. 3열에도
왔다 갔다 하는데 걸리는 게 없고 이게.
아니 이게 <laughs> 들린다.
아, 이거는 근데 순정도 들리더라고요. 요 간에 저것 때문에 그래요. 이게 배선들 때문에.
아, 이게, 아, 저 배선이 들고 올라왔구나.
네, 네, 배선이 있는데 그래도 근데 의자를 이렇게 많이 막 하진 않으니까, 예, 한번 해놓으면 그 다음에, 예, 거의 안 맞습니다.
그쵸. 한번 거진 고정해 놓으면은 거진 잘 안 만지니까. 얘는 뭐 거진 간섭이 없죠.
예, 이게 2열이 여기 좀 튀어나온 게 이게 층이 있어서 2열은 뭐 밀리는 것도 없고 닿질 않아요.
예. 이 안에가 약간 그런 구조예요. 겉에는 메쉬 표면이고 이 안에가 이제 필라멘트사가 다 들어가 있는 건데, 포집력도 좋고 그 건조, 세척, 먼지 터는 것도 잘 되고, 처음에가 이제 벌집, 그 다음에가 코일 매트, 다음 세대가 필라멘트사 매트.
홀매트.
이름만 코일 매트지 이거 같은 경우는 전혀 다른 재질입니다. 코일 매트 단점을 보완한 다음 세대 매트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4세대 다음. 네.
코일 매트는 겉은 깨끗해 보여도 코일 안쪽은 오염물이 빠지지 않아서 다 껴있잖아요.
아, 전 절대 안 빠지더라고요.
세균 번식해가지고 악취랑 먼지 냄새가 많이 났었는데, 이 메쉬 코일 매트는 관리가 더 편하고 이물질 포집도 잘 되고 잘 털리고 좋다고 해요.
빠지기도 죠.
그래가지고 아까 우리가 지금 조수석을 안 껴놨잖아요.
네.
제가 흙을 퍼올 테니까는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고요.
네. 네.
요거면 되겠다. 경비 아저씨한테 혼나겠네. 코일 매트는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코일 매트 같은 경우는
잠깐만. 오.
지금 다 들어갔잖아요, 여기.
네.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돌이랑 모래랑 다 들어갔어요, 여기. 그리고 털어보겠습니다. 뭐 코일 매트 같은 경우는 벌써 이 정도만 해도 안 떨어지고 다 들어가 있는데
안 떨어지죠. 힘도 안 들이고 팔랑팔랑, 예.
그냥 털면 돼요.
팔랑팔랑 털고 있는 이거
너무 많이 뿌렸나 보다. 다 나왔나? 다 나온 것 같은데?
다 나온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몇 개가 아직 있기는 한데 다 빠졌어요. 뭐 계속 털면 빠질 것 같은데.
네. 이걸 뒤에 쳐주면 더 빠져.
아, 그치, 맞아. 아,
이렇게,
다 나오는구나.
예, 이렇게 그만 쳐줘도,
맞다, 맞다. 뒤에 쳐지니까는. 아, 우리가 벽에다 때리지? <laughs> 이거를 지금 다 빠졌습니다. 이게 세차장 가면은 매트 세척기 있잖아요.
예. 그거 들어가요.
거기, 예, 이거 들어가요. 이거 되고, 기존의 코일 매트는 그 사용 불가인데 본투로드 메쉬 코일 매트는 그 세차장에 매트 세척기에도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 예, 불가인데. 네. 아, 일단은 이걸 까는 이유가 저희는 애기들도 있으니까 청소 때문에 전 장판도 했고 이 매트도 바꿨는데 이게 청소가 안 되면 바꾼 의미가 없으니까.
맞아요, 맞아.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요거는 아까 그 먼지도 다 털렸고.
예, 흙먼지 다 일부러 우리가 화단에서 퍼왔거든요. 화단에서 퍼와가지고 일부러 들이붓고 했는데 다 털리고 좋습니다.
네. 네, 좋아요.
기존 코일 매트의 단점을 보완한 제품이라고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딴 거 없어요. 그 이제 무게감, 견고함, 편리성, 그리고 이제 관리 같은 것도 쉽고, 이제 먼지 터는 게 일단 잘 되니까는.
네.
그 코일매트 저 같은 경우는 운전석이 다 코일 탈모 현상이 나와가지고 그때 바꾸려고 했었거든요.
네.
근데 뭐로 바꾸려고 했냐면은 벌집 매트로 가려고 했어요.
벌집 매트.
왜냐면 차라리 걔는 이 망가짐은 없잖아요.
네.
근데 코일매트 같은 경우는 다 털이 다 빠져가지고 지저분해지고 먼지도 안 빠지고.
네.
근데 벌집 매트가 청소하려면은 그거를 2단을 분리를 해야 되잖아요.
네, 분리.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털면 됩니다.
네, 맞아요. 그거보다니까 훨씬 간편합니다.
네, 벌집 매트보다도 더 간편해진 거예요.
벌집 매트보다 간편해요. 네.
코일 매트가 왜 유행을 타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써봤지만 쓰고 나서 정말 그 운전석 할 때 그 뒤꿈치 나는 부분이 계속 까지니까.
예, 1년도 못 돼가지고 교체를 해야 되고 청소도 안 되고.
네, 저도 그래서 바꿨어요.
그 애들이 여기서 차에서 이렇게 이동할 때 안 미끄러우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애들.
차에는 지금 다른 매트가 깔려 있잖아요. 근데 저 매트가 좀 넘사벽 매트라 저거를 제가 이제 포기를 못하는 게 이제 너무 이제 갭 차이가 커가지고 이 제품이랑, 그리고 제 차에 있는 거는 한정판이라 이제 판매도 이제 안 하는 제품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저도 만약에 저 매트가 없었으면은 이 매트를 그냥 쓰겠죠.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차를 바꾼다 그래도 이거를 한번 알았으니까는, 본투로드 메쉬 슬림 코일 매트를 알았으니까는 그냥 일반 코일 매트 안 사고 저는 이 제품을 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다음. 네, 저도.
이 본투로드 메쉬 코일 매트는 우수한 품질과 안전 확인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집에 어린아이나 이제 영유아가 있는 집에서도 이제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모든 제품이 다 그래요. 본투로드 제품이.
네.